자, 반갑습니다, 구독자님들. 자, 제가 최근에 이제 투표를 올려서 여러분들께 투표를 해주시면은 또 추가적인 종목 브리핑에 대해서 한번 더 해드릴까 싶어서 요청을 드렸었는데, 역시 아니나 다를까 포스코홀딩스를 들고 있는 주주분들이셔서 아무래도 이차전지 쪽으로 투표율이 굉장히 높은 거를 좀 볼 수 있었어요. 자, 그래서 일단은 포스코홀딩스 이외에 다른 이차전지 종목을 좀 분석을 해드릴까 싶었는데, 제가 여기 배터리 셀 기업 위주로 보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근데 좀 더 생각을 해보니까 여러분들한테 이차전지 종목 중에 이런 종목은 사도 된다, 그리고 이런 종목은 사면 안 된다, 약간 요런 걸 소개하는 컨텐츠를 해보면 어떨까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좀 말씀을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배터리 셀 기업 같은 경우에는 포스코홀딩스 이야기하면서 또 추가적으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요번에 이제 새로 오픈하는 컨텐츠는 약간 요런 느낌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소개드릴 이차전지 종목은 일단 여러분들이 이런 종목은 건드리면 안 된다는 예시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오늘 좀 가져왔습니다. 자, 일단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시고 아, 이런 종목은 하면 안 되겠구나, 아, 이런 종목은 좀 사도 되겠구나, 이런 정보를 얻어가시는 만큼 저한테는 이제 구독이라는 대가로 여러분들께서 환원을 해주시면 됩니다. 소위 말해서 여러분들이 주주 환원을 저한테 해주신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구독으로, 구독 버튼 하나로 주주 환원 저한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로 본론으로 좀 들어가면 일단 금양이 오늘 거래 정지 상태에 들어갔습니다. 자, 이게 왜 들어갔냐면 파일을 하나 같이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자, 금양이 예전에 이제 몽골광산 관련해가지고 예상 경영 성과를 공시한 적이 있었어요. 근데 여기가 이제 매출액이 한 사천억, 그리고 영업이익이 천육백억 정도, 그리고 해가 지날수록 더 커질 것을 이렇게 공시를 띄웠었습니다. 자, 그런데 최근에 이제 금양에서 정정 공시를 냈는데 예상 경영 성과가 토막이 났어요. 자, 이십사 년도 때 한 사천억 할 것 같다는 게 육십오억으로 다운되고, 영업이익도 보시면은 엄청나게 다운이 많이 됐죠. 그 뒤에 매출액도 거의 뭐 한 구십오 퍼센트가 박살나는 이런 정정 공시를 내면서 금양이 공시 불이행 판결을 받았습니다. 자, 그래서 장래사업 경영계획 공정공시에서 거짓 또는 잘못 공시를 했기 때문에 벌점 십 점을 받는다라고 나와 있어요. 여기 범칙금 이억까지 낸다고 나와 있는데 이 십 점이라는 게 벌점 십 점이 굉장히 큰 겁니다. 이걸 한 번에 받는, 한 번에 십 점 받는 건 굉장히 큰 거예요. 예시를 하나 좀 들어드리면, 예전에 제가 이제 하나기술 쪽을 좀 공부를 했었는데 과거에 똑같은 사례입니다. 자, 계약 미이행으로 인해서 계약 파기 공시를 했는데 이때 벌점을 칠 점 오 점 받았어요. 얘네가 이제 보통 이차전지 장비사들 같은 경우에는 공시, 장비 수주 공시를 낼 때 상대방, 계약 상대방은 공개를 원래 안 합니다. 자, 그런데 계약 파기가 되면은 이렇게 공개를 해요. 자, 그런데 처음 들어보는, 지금 구글에 검색해도 나오지 않을 이상한 중국 회사의 수주를 받으면서 공시 번복 항목으로 칠 점 오 점을 받았는데, 이게 뭐가 제일 문제냐면 지금 최근 매출액이 천백삼십팔억짜리 회사예요. 자, 그런데 공급계약이 천칠백이십삼억짜리 계약이었거든요. 그러니까 본인 일 년 매출의 백오십 퍼센트나 넘는 계약이었어요. 근데 이게 계약 기간이 일 년밖에 안 됐다는 겁니다. 일 년 내에 다 납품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나기술의 주가가 엄청나게 뛰었었거든요. 하나기술 보시면은 주가가 굉장히 과거에 엄청 많이 올랐었어요. 근데 일 년이 시간이 계속 지나면서 뭔가 이 매출액에 찍히는 숫자가 안 보여. 이게 안 보이니까 주가가 점점 내려가다가 이제 이차전지 캐즘이다 얘기 나오면서 엄청 급락을 맞았었어요. 자, 근데 이 당시에도 그래도 공급계약 아직 살아있으니까 그래도 버텨주는 그 하방 지지대가 있었었거든요. 자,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이때 급락이 나왔을 때, 이때가 공급계약 해지 공시 나왔을 때부터 지금 줄줄이 흘러내리고 있는 상태인 겁니다. 자, 그런데 벌점 칠 점 오 점짜리가 주가 상태가 이런 상태인데 지금 금양 같은 경우에는 십 점을 때려 맞았어요. 십 점. 그리고 계약 파기까지는 아니지만 영업이익이 구십오 퍼센트가 빠그라진다는 거는 뭐 이거는 거의 계약 파기급 공시가 되는 거죠. 이거는 지금까지 투자해온 그런 성과 대비해서 터무니없는 예상 경영 성과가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주들은 실망하고 연일 매도하고 그런 상태가 지금 금양 주가 상태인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꼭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차전지 투자하실 때 실체가 없는 것들, 아니면 뭐 기대감만 약간 불리고 있는 것들, 그리고 실제로 뭐 수주나 공급 계약을 했는데 그 이후에 계속해서 매출로 찍혀 나오지 않는 종목들은 여러분들이 절대 보시면 안 된다는 거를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그리고 벌점 십 점이 어느 정도 크기의 그 벌점이냐면 벌점이 일 점부터 십 점 이상 이렇게까지 있는데 지금 보통은 일 점부터 오 점 이하 이 사이가 구간에는 그냥 통보만 하는 거예요. 통보. 십 점 이상부터는 좀 문제가 됩니다. 뭐 벌금 딴에도 좀 문제가 되겠지만 십오 점 벌점을 받으면 상장 적격 심사를 받게 돼요. 그러면은 그 심사에서 만약에 미달하게 된다면은 상장 폐지 수순까지 가는 겁니다. 그래서 걸, 그래서 첫 벌점 십 점인 게 제일 무서운 거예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건 뭐예요? 금양 같은 경우에는 조만간 유상증자 있죠. 유상증자. 유상증자를 해야 되는데 지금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이 된 이후로 유상증자에 참여하겠다는 수요가 얼마나 있을지가 좀 궁금하기도 하고, 이 유상증자도 빠그라지게 되면 여기에 추가적인 벌점이 나올 수 있습니다. 추가적인 벌점이 만약에 오 점 이상 나오게 되면은 여러분들 진짜 금양 상장 폐지까지 고려를 한번 해보셔야 돼요. 이거는 한번 진짜 진지하게 금양 들고 계신 분들이라면 진짜 진지하게 제가 말씀드리는 거니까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과거에 이제 박모 작가님께서 지금 요 구간에서 이제 아, 금양 이제 막, 어, 사육구오 막 하고 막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엄청나게 희망을 불려놨었었는데 결국에 까보니까 마이너스 구십오 퍼센트 나오고 지금 장난 아닌 상태입니다. 지금 금양이. 그래서 개인 투자자분들이 지금 위에 많이 물려 계실 건데 지금 이 구간까지 물을 타고 계신 분들이라면 저는 진짜 진지하게 좀 마-, 뜯어 말리고 싶습니다.
나중에 금양이 뭐 계약 공시라든지 아니면 실질적인 사업을 펼칠 때 그때 주가가 분명히 반등할 거란 말이에요. 실체가 있다면. 자, 그러면 거래대금 싹 들어오고 양봉 한번 싹 떴을 때 이때 여러분들이 다시 들어가도 상관없는 거예요. 왜 굳이 금양의 희망을 가지고 지금까지 계속 물려있으면서 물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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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그렇게 날리는지 모르겠습니다. 결국에 지금까지 계속 안 좋은 공시, 그리고 좀 좋은 공시 나온다 싶으면은 뭔가 까보니까 뭔가 좀 깨림직한 게 있어. 그 깨림직한 거 뒤에는 뭐 있어? 유상증자 계속 나왔었죠. 이것도 한두 번이 아니에요. 공시 좋은 거 올려놓고 주가 한번 싹 올라가면은 그때 유상증자 한번 내고, 요번에 그것도 있죠. 미국 나노테크 에너지랑 뭐 이에스에스랑 유피에스 뭐 기타 어플리케이션 뭐 이런 거 하겠다고 한 것도 최초에는 공급계약 관련해서 막 이야기라고 했었다가 그 다음에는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대리점 계약이에요. 대리점 대신 팔아주는 약간 플랫폼 개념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배터리 공급 계약이 아니라 대리점 판매 계약이라는 거였어요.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여러분들이 지금 이렇게 깨림직한 주식에 투자를 하고 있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차라리 이럴 거면은 다른 이차전지들 좋은 거 많아요. 엘지엔솔 최근에 올라오죠. 그리고 이제 삼성 에스디아이나 에스케이 이노베이션 같은 것들도 지금 잘 올라오려고 하고 있죠. 엘지엔솔은 지금 최근에 그 하나증권에서, 하나증권이랑 대신증권인가? 그 두 증권사에서 포지션을 변경했어요. 원래는 이제 매수 포지션이었는데 지금 중립 포지션으로 바꿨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주가가 지금 잘 치고 올라나가고 있는데 왜 굳이 지금 뭐 좋은 소식이 없는 금양을 지금 계속해서 매수하고 보유하고 홀딩하고 물타고 계신지 잘 모르겠다는 말씀을 좀 드립니다. 제가 좀 세게 말씀드리긴 했지만 여러분들이 진짜 이 주식의 실체를 알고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집중적으로 공부를 해보시면은 내가 이 주식을 보유하고 있어야 되는지 아닌지 이런 게 결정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그런 것들을 잘 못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니까 오늘 같은 경우에 특히 이제 거래 정지를 먹고 있는 오늘 금양에 대해서 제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드려봤습니다. 금양 보유자분들께서는 저한테 좀 안 좋은 좀 시선을 보내실 수 있겠지만은 제가 과거 사례도 같이 보여드렸잖아요. 하나기술 같은 경우에도 한번 계약 파기가 되니까 지금 주가 흘러내리면서 지금 반등 못하고 있잖아요. 금양도 지금 이런 것들 해결 못하면 주가 못 올라와요. 여러분들도 금양 투자하면서 다 느끼고 계실 거 아니에요. 아니 뭔가 이제 뭔가 나오는데 계속해서 언론에서 아니면 뭐 다른 사람들 입에서 뭔가 이상하대. 이상한 거 다음에 맨날 유상증자 한대. 이러한 프로세스를 보시면 여러분들이 지금 좀 이상한 거를 분명히 느끼고 계셔야 되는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는 불성실 공시법인 지정돼서 이 유상증자도 빠그라질 가능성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것까지 빠그라져서 벌점 오 점 이상 나오게 되면은 진짜 상장 적격심사 들어갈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분명히 고려하시라고 말씀드리면서 이번 영상을 좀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좀 영상에서 말하면서 좀 흥분을 했는데 그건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리고 내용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열변을 토하면서 여러분들께 또 이차전지에 대해서 투자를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한 이야기들도 계속 드리고 있는데 구독 눌러주시면 금양이랑 포스코홀딩스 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이차전지 종목들 여러분들 살펴볼 수 있으니까 구독은 꼭 부탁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